찌찌 재밌지 않아? 아, 그래. 아, 큐이, 너 진짜 찌찌 할 거야? 어, 나 진짜 말고 싶어. 아, 가까이서 봐라? 아, 모르겠어. 거울 없으니까 시계는 안 보이더라.
어떻게 들으셨어요?
아우!
분하고 그 잉카제국 그 황제
아이스크림이야. 아, 미안해. 나도.
잉카제국
아, 진짜, 진짜 너 한 입만.
그 다친 사람 죽었다. 다른 사람 모른다. 근데 그 다친 사람 누워있다.
아!
누워가지고 묶여있다 이거.
어.
그래가지고
<coughs>
너는 한 장은 못
나 아, 진짜 너무 좋다. 아, 진짜 보니까 좋아요, 좋았네.
한 장은 못 가나.
응, 나가 주실거에서 어떠 좋아요, 좋아하는데.
그 스페인 군 간의 그 전투에서는
하지만 곤네 선생님가 완전 스트레스다니고 완전 짜증내지 않아? 아, 그렇다니까. 곤네 선생님이랑 진짜 왔다? 아, 부럽다. 아, 스티커를 하나 더 했는데. 말 다 했는데 못 받았어.
무섭지?
아,
무서워.
나 뭐 빵점이야. 어, 나 100점이니까 빨리 말해.
맞아요. 그런 기술력, 과학 기술력이라고 하는 것들이 할 수 있잖아요.
아, 또 왔어요?
이걸 갖고 수가 없고
왜 오늘 너희 집에 가는 거야? 그러지마. 지금 때려.
근데
어디를 혼내줘. 반박!
요소가 하나 있었어요.
아이씨, 뭐야.
그게 너무 그래서 95% 원주민이 거의 그냥 완전히
아, 또요? 네, 맞아요. 안 돼. 아니요, 이거 줄 거야. 안 돼. 아, 귀찮아. 아, 귀찮아 죽겠지. 아, 나 라면 먹고 싶다. 라면 안 돼.
외계인이 쿨하게 역사를 쭉 유럽인의 역사를 보고 아, 저 흰자가 너무 흰자고 질문하기 시작하면 유럽의 그런 기후와 환경 속에서 농경이 시작되고 다시 하다 보니까 그 안에서 변이가 많이 일어나서 면역을 일으킨 사람들이 생겨난 거예요.
아, 나 겁나 짜증나는 자식이 못 버려. 아, 조용히 해. 아! 진짜 선생님 같습니다. 왜? 아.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냥 싸움을 해서 갔는데 그쪽에서는 인구 밀도 높지 않고 건설도 잘 안 돼 있고 하다 보니까 그냥 균에게 진 거예요.
엄마 왜? 나 왜
듣고 보니까 재밌는 게 1898년인가 허버트 조지 웰스라는 사람이 그 유명한 SF 소설을 하나 냈는데 그게 이제 우주전쟁이라는 화성에서 맨날 벌어지는 일이잖아요.
외계인이
화성에서 뭐 이렇게 공 이만한 숫자만한 괴물이 막 사람들을 막 레이저 총으로 막 지금은 통제가 안 돼요.
당신. 하, 내가 저 킹크림 침만 벗고 자는 거라고.
워낙 문명 차이가 심하니까 체계적으로 살인을 당하다가 갑자기 우리가 이기거든요.
그래도 짜증내고.
왜 이기냐면은 지구에 바로 그 붙어 있는
아, 나는 군대 가기 싫다.
아, 굉장히
균 때문에 결국은 다 전멸을 하는 그런 설정이 나와요.
아, 나도. 아, 군대 가니까 너 피곤해졌다.
우리의 오류 중에 하나는 외계인이 침범했을 때 우리 인간이 지구를 지켜한다고 착각을 해서 우리가 외계인과 싸운다고 생각하지만 이 지구의 진짜 주인이 균이에요.
자기는 반.
우린 그것도 모르고 우리 인간은 몽키 만들고 이러고 있는 거죠.
아니, 너무 맞는 말씀인 게 사실 세균은 38억 년 전에 지구상에 처음 나왔거든요. 근데 그때도 제일 많았지만 사실 지금도 제일 많아요. 생물량에서는. 아마 외계인이 지구를 봤을 때 가장 지구의 지배자가 누구인가 그러면 아, 세균?
아, 무슨 호란이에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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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란다.
외계인을
저, 조용!
이 책을 막 갖고 갔는데 외계인한테 옮겨질까 안 옮겨질까 그러면 분명히 그들한테 옮겨지면 그때가 이제 지구 공중이 열리는.
과자 브리게 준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자, 아니다. 하나, 둘, 셋,
탐사할 때도 자꾸 뭔가 들어올 때 굉장히 조심 갖고 들어오거든요.
하나, 둘을 해주십니다.
만약 이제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 다른 외계 치명적인 세균이 들어올 수도 있는
여섯, 여섯, 이렇게 합니다.
비슷한 맥락에서는 호킹 약간 경고를 한 적이 있어요.
이런 일 같은데? <laughs> 어째 뭐야?
왜냐면 세티 포레스트라고 해서 그 두 번째 탐사를 했잖아요.
하나, 둘, 셋.
근데 그분이 정색을 하고 활발해라.
감사합니다. <laughs> 해티가 벗으니까 찢어졌어요.
왜냐하면 지금 어쩌면 외계에 스며들어서 X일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만나려고 접근하면 그 접촉이 이루어지고 접촉에서는 스페인이 잉카 제국을 다 멸망시켰듯이 그런 일이 가능성이 있으니 과학기술이 조금 더 발전시킨 다음에 진작에 만남을 생각해보자.
뭐, 다리를 보여주면 나쁘는 거야. 아, 아, 그런데 뭘?
이런 얘기를 했죠. 근데 그 입장에서는 이제 외계인이 쳐들어와도 매력적인 이제 신규 아파트 분양 정도.
그렇죠. 매력적인
안녕.
새로운 맛이야.
저는 속도를 줄이지 않아요.
신도시가 생겼어.
언니 맞춰가지고.
인간 지배되는
잘한다. 그러니까 이제 뭐 외계인들도 살 수 있다고 반면에
이 진짜 군대 선생님. 아, 진짜 이제 안 싫으면 하는 거야.
여기는
아니요. 아,
이거는 이거 줄게, 들어줄게.
네, 나. 너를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요. 아이, 못해요.
한 번씩 그 녹았을 때, 로마 제국 때 인간의 세상이 멸망되었다고.
하나, 하나. 아, 뭐 해줘야 되는 건데. 하나, 둘, 셋, 넷.
로마 제국. 못했어요.
민아, 너는 아직 아니잖아. 민아, 말해. 아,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여섯. 이거, 나, 민아, 못해.
22살이에요. 근데 한 100년 전 19세기 말 얼마나 19세기 말에 평양
안 끼워. 아, 다행이다. 선생님, 나 카톡 하는. 민아야, 축하해.
아니,
왜 못한 사람이야? 아니, 아, 선생님도 학교 좀 오라네. 이거면 학교인 거 알아?
불과 100년 전인데 태어나서 별 문제 없이 60에서 70세를 살았어요.
둘을, 엎드려 잡고. <laughs> 제발, 제발, 아, 눌리지 마세요. 하나, 둘, 셋, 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친구들이 평균을 포함되니까
합격!
근데 그때부터 자꾸 세계적으로 우주학자를 그 스페인 독감이라는 독감이 있었거든요.
아, 다행이다. 아, 뭘 대머리네?
지금 많은 학자들의 추산으로는 5천만 명 가까운 사람이 우리 죽었을 뭐라고 하는데요.
어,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균의 파트가 되게 영향력이 되게 높더라고요. 그러니까 책에서 나온 것 중에 하나가 미국의 백인분들이 원주민들 몰살시키려는 어떠한 작전으로 천연두환자가 쓰던 담요를 선물해 주기도 한다.
네? 어?
라는 게 되게 무섭더라고요.
어?
유기인의 고지대에서 웃음병이라는 이 책을 처음 네, 근데 좀 징그럽기도 한데 이게 유기니의 고지대에서 웃음병을 일으키던 바이러스는 먹힌 사람들에게서 먹은 사람에게 전해졌다.
이거? 여덟, 아홉, 열! 어? 합격! 아, 진짜 속하해.
즉 식인풍습을 통해서 전염되는 병은 고지대의 엄마들이 죽은 소병의 노리하기 위해 막 잘라낸 머리꼴을 아이들이 만지작거리다가 그 손가락을 빨았을 때 전염된 것이다라는
네. 그러니까, 아, 뭐지? 하나, 둘, 셋, 넷,
싫어하죠?
네.
다섯,
프리온 단백질, 프리온 단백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학교! 아,
그럼 식인 풍습이 없어지면서 질병도 없어지는 맞아요.
나.
조선시대 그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별명이 산미였어요. 산미. 눈썹이 세 개다. 어렸을 때 마마를 닮아가지고 자국 때문에 눈썹이 이제 세 개인데 이분이 이제 많은 자식을 마마로 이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의학책을 써요. 그게 이제 마가무풍이에요. 그때 마가무풍을 보면 약간 그 예방접종을 통해서 항체를 만드는 연습을 하는 거죠.
이거.
저 수부딱지를 띄어가지고 가루를 내서 적셔서 코에 쑤셔 넣는다든지 아니면은 마마를 아는 사람이 옷을 벗겨서 한번 입어본다든지. 근데 이제 의도는 좋은데 이게 확 번져요. 잘못되는 경우가 많았죠. 그래서 일반화되지 못하고 이게 일반화된 게 1880년에 지석영 선생이 소에 고름을
이거 다행이다. 아, 세야, 축하해. 고마워.
소 젖통에 막 이제 묻으라는 경우 고름이 생기는데 그걸 뽑아갖고 사람한테도 주사를 하면 항체가 되는 거예요.
고마워. 아니야.
그게 성공한 거예요. 그게 성공을 해서 그때부터 종두법을 실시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정약용이 보조자가
아니야! 아! 왜? 네! 네! 아니야! 이거 내가 아닌데!
요즘은 좀 많이 극복이 된 듯한 거.
아!
아폴로 병 하던 거 20년 그렇죠. 2만 원만 달라는 거 괜찮아요.
교과서에 무슨
저도 균 파트를 읽고 나서 사실 집 청소를 했어요.
아, 소망.
갑자기 핸드폰 물티슈를 좀 닦아보고.
오늘 다 우리 세수도 하고 화장도 하고 왔는데 우리 피부에만 살고 있는 세균의 종수가 얼마인지 아세요 혹시? 한 1,000종 돼요, 1,000종. 1,000종. 아무리 생각을 해도 1,000종에 대한 세균이 있고 심지어 그 세균이 없으면 우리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요. 외계인 과학자가 현미경을 들이대고 인간을 보면 인간은 하나의 개체라기보다는 세균의 덩어리예요. 그래서 서로 충돌도 하고 협력을 하면서 유지하고 있는 아주 아슬아슬한 개체예요.
아니 근데 우리가 균을 어느 정도 극복을 좀 그래도 한 거 아닙니까? 평균 수명이 늘어났다는
극복을 했는데 극복되지 않는 이유는 균도 진화를 했기 때문이죠.
아, 오렌지 주세요.
그렇죠.
균이 끊임없이 이제 진화하면서 우리가 같이 일단 살아간다는 전제를 깔고 우리가 어떻게 피해를 덜 입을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해요.
나 바나나 주세요.
균과 함께 발전한 게 총이라고 합니다. 그죠? 책에 보면.
보세요.
무기라고 하면 이제 사실 뭐 죽음이나 학살, 전쟁 이런 이미지가 떠올라서 사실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한데 무기가 인류의 발전에 도움을 주기도 한다는 말씀을 해주셨네요.
이제 인류 역사를 보면 전쟁 같은 경우 대개는 이제 사람들을 엄청나게 대량으로 죽이고 하니까 도움이 되는 것이 과연 이것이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 사실 과학기술이 전쟁을 통해 발전을 하긴 해요. 뭐 한 가지
뭐야? 감사합니다.
전쟁 후에 바로 우리 일상생활로 오는 것은 또 많았어요. 영국이 개발을 해서 독일군이 망하는 족적
네.